여기는 제주시 한림읍 한창로 팔백구십칠 번지에 위치한 탐나라공화국입니다. 탐나라공화국 입구 정원인데요. 다양한 그 자기들이 되어 있고 여기 연못으로 형성이 되네요. 삼만 평 규모의 넓은 대지 위에 테마파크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노자예술관. 아무것도 없는 땅에 심은 나무는 숲이 되고 빗물이 모여 연못이 되고 돌은 담이 되었다. 무와 유를 이루니, 이루니 길이 되고 도덕경을 쓴 노자의 고향은 중국 하남성 문화청의 후원으로 노자예술관이 태어났다. 헌책을 모아 노자서원 도서관을 만들고 도덕경 구절들을 바위에 새기면서 노자를 생각하는 노자원과 노인정을 만들었다. 매년 중국과 한국이 번갈아가며 학술대회를 열고 양국 민간학자 간의 교류를 지원한다. 탐나라공화국 조감도인 것 같습니다. 위치표, 위치도, 안내도.